안녕하세요. 만두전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에서는 바로 이 도전장 점프맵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일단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까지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네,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죠. 이게 제가 요즘에 로블록스를 잘 안 했거든요. 근데 원펀맨 배틀로얄이라는 게임과 이런 점프맵들을 조금 즐겨 하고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이거 거의 다 깼었는데 떨어져서 망했거든요. 샷건 치고, 아니 샷건은 아니지만 어쨌든 거의 다 도착했었는데 떨어졌거든요. 한번 영상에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라가자. 오, 깜짝. 여기까지 순조로워요. 해보. 어? 아, 이거 다시 올라가야 되네. 아, 진짜. <laughs> 이걸 또 떨어지네. 선 넘네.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
오! 어! 와, 그래도 끝까지 안 떨어졌다. 와, 순간 엄청 깜짝 놀랐어요. 와, 끝까지 떨어졌으면은 저 이거 때려치웠을 겁니다. 아, 진짜. 우와. 안 돼! 아, 자, 저기서 자꾸 떨어지네. 오, 오케이. 아, 다시 왔죠? 잠깐만, 피가 없는데, 나? 잠깐만, 나 피가 없는데? 이거 피 채우고 가기에는 이거 너무 많이 오래 걸릴 것 같은데? 쌍남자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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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한 대도 안 맞고 지나갈 순 없잖아. 한 대도 안 맞고 지나가네. 가자! 아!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 <laughs> 도로마? 다시 가죠. 피도 채울 겸. 벌써 반피 됐잖아요. 여기서 안 맞아야 된다. 딱! 딱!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! <laughs> 진짜. 아, 네, 제가 여기까지 다시 올라왔거든요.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한 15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계속 떨어졌어요. 아, 진짜 겁나 힘들었어요. 하, 가봅시다. 오케이. 오, 깜짝아. 자, 막혔던 부분 깼고요. 어? 깜짝아. 점프! 점프! 점프!
여기는 제가 미리 갔었다 했죠? 오, 깜짝아. 이게 안 돼? 1인칭으로 해야겠다. 1인칭 하면 바로 되죠. 바로 됐죠? 여기가 힘든데, 용해!